자, 이제 수술 후 4주차입니다. 자, 이 시기의 핵심 목표는 고관절의 신전과 외전 근육 기능을 회복하고 안정적으로 앉기, 서기, 계단 오르기 등 일상 동작을 훈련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몸의 밸런스가 점점 돌아오지만 아직 완전히 회복된 단계는 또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정확한 자세로 진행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주의사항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데, 첫 번째로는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은 반드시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점프나 혹은 달리기 아니면 무게를 드는 운동은 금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안전하면서 기능적인 움직임이 핵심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standing hip abduction이라는 운동이고요. 즉 서서 다리 벌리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엉덩이 옆쪽 근육 그리고 중둔근을 강화시켜서 걷기나 한쪽 다리에 체중을 실을 때 안정감을 높여주게 됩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폼 롤러를 준비를 해봤는데 가정에 계신 분들은 벽이나 의자 등을 안정된 지지대를 잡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옆으로 벌립니다. 이때 허리는 곧게 유지한 상태에서 상체는 기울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벌리게 됩니다. 자, 한번 벌려볼까요? 하나, 그렇죠. 둘, 셋, 다시 내리시고 이렇게 다리가 들어올린 상태에서 3초 정도 버텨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세 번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돌아오고 둘, 둘, 셋, 셋, 둘, 셋, 돌아오시고 이렇게 자, 한쪽 당 10회에서 15회씩 3세트 정도 반복 시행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움직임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 고무밴드를 여기 발목에 건 상태에서 강도를 조금 더 높여서 시행해 주셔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standing hip extension 운동인데요. 즉 서서 다리를 뒤로 밀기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은 엉덩이 뒤쪽 근육인 대둔근을 자극해서 보행 시 추진력을 회복하고 키나 일어설 때 힘을 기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방법은 간단한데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지지대를 잡고 선 상태로 한쪽 다리를 무릎을 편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밀어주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는 것을 충분히 느끼시고 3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쭉 뒤로 밀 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발끝은 바닥을 스치듯 자연스럽게 움직이세요. 자, 총 3번만 반복 시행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돌아오시고 좋아요. 다시 둘, 둘, 셋. 돌아오시고 다시 셋, 둘, 셋. 돌아오시고. 자, 이렇게 10회씩 총 3세트 정도 반복 시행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월 스쿼트 운동인데요. 즉 벽에 기대서 앉는 운동입니다. 이 동작 고관절뿐만 아니라 허벅지와 둔근, 하지의 전체적인 지구력을 활성화시키는 운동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 이렇게 벽에 등을 기댄 상태에서 발을 벽에서 약 30cm 정도 떨어뜨려 주고요. 천천히 무릎을 굽히면서, 그렇죠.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할 정도로 된 후에 다시 올라가면 되고요. 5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다시 올리시고, 자, 둘, 둘, 셋, 넷, 다섯 올리시고, 자, 셋, 둘, 셋, 넷, 다섯 올리시고. 자, 이렇게 처음에는 5초 정도 유지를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10초, 15초 시간을 늘려가세요. 이렇게 10회씩 총 3세트 반복 시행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4주차 루틴은 standing hip abduction, 중둔근 강화 운동. 그리고 두 번째, standing hip extension, 대둔근 활성화. 그리고 세 번째로 월 스쿼트, 하체 안정성과 지구력 향상. 자, 이 세 가지 운동은 보행 완성도를 높이고 일상 복귀를 위한 준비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진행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4주차는 고관절이 재활이 마무리지만 일상으로 복귀하는 첫 걸음입니다. 자, 오늘 배운 동작들은 반드시 꾸준하게 반복 시행을 해주시면 균형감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후에도 가벼운 걷기나 혹은 고정식 자전거 이런 것들을 병행하시면 더 오래 그리고 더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